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러브호텔의 근로자들의 교육과 안전을 총괄하고 있는 매니저 잭이라고 합니다. 야간 근로 직원분들이 안전하게 근무할 수 있도록 행동 수칙을 규정하고 있고, 자, 매뉴얼을 한번 봐볼까요? 자, 첫 번째입니다. 복도를 돌아다니거나 씨씨티비를 보다가 삼백이 호의 방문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했다면 모든 행동을 중단하고 즉시 올라가서 방문을 잠가주시길 바랍니다. 이때 절대 방 안에 들어가거나 안쪽으로 봐서는 안 되며 삼백이 호는 열쇠가 없고 마스터키에도 안 맞기 때문에 방문 안쪽 손잡이의 잠금 장치를 직접 손을 넣고 누르고 닫게 잠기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객실로 이 층의 남자 화장실에 전구가 나갔다는 여성의 전화가 걸려온다면 절대 전구를 갈아 끼워서 가면 안 됩니다. 우선 바로 조치하겠다고 대답한 뒤에 데스크 마이크를 이용해 이 층 화장실에 긴급 공사가 진행 중이니 다른 층을 이용해달라고 호텔 전체에 공지하십시오. 참고로 우리 호텔의 남자 화장실은 홀수층에만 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가끔 객실에서 자살한 시체가 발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다른 호텔에서도 빈번하게 일어나는 사건이니 당황하지 마시고 데스크 세 번째 서랍에 있는 일반 매뉴얼 수칙에 따르면 됩니다. 다만 성별이 여성이고 발밑 근처에 디디고 올라갔을 의자나 발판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면 절대 시체에 접근하지 마시고 해당 객실을 이틀 동안 폐쇄하십시오. 그리고 이를 다른 근무자들에게도 알리고 데스크 아래에 위치한 빨간 전화기를 이용해 육백육십육 번에 전화를 건 뒤에 짧고 간결하게 보고를 하십시오. 네 번째입니다. 계단을 내려가던 중 원하는 층이 안 나오고 제자리를 돌아오는 것 같다면은 계단 구석으로 가서 벽을 바라보며 몸을 웅크리고 눈을 감고 귀를 막으십시오. 주간 직원은 매일 출근할 때마다 가장 먼저 계단을 확인합니다. 아침에 직원이 발견할 때까지 계속 그 상태로 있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근무 중 갑자기 뱀이 쉿 거리는 소리가 선명하게 들린다면 즉시 하던 행동을 멈추고 머리를 바닥에 닿게 한 뒤 납작하게 엎드리십시오. 그리고 소리가 사라질 때까지 숨소리도 내선 안 됩니다. 최대한 신속히 몸과 머리를 낮추는 것에 집중하세요. 마지막으로 만약 호텔 내에서 잭이라는 직원을 만났을 경우 그 자리에서 즉시 도망치시길 바랍니다.